성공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신의 주체적 삶을 살면서 의미 있는 동기와 의지를 바탕으로 목표했던 것을 이루었을 때 스스로 부족함이 없다고 자부한다면 우리는 그를 성공한 사람이라고 불러줄 것입니다. 때로는 사후 역사적 재평가, 시대적 상대평가 문제도 발생합니다. 성공이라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 독이 든 성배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성공 기준의 전제 조건이 무조건 행복이어야 합니다. 무엇을 성취하거나 실패하였다 할지라도 행복하다면 성공한 것입니다. 성공했다 할지라도 불행하게 느껴진다면 실패한 것입니다. 하지 않았더라면 더 행복했을 텐데 하면서 후회가 된다면 실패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성공을 단기적 목적의 업적 및 성취 결과로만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현재 상태만을 중요시합니다. 그러나 인생에 있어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성공에 대한 반대급부로 실체적 진실 문제와 기대가치의 신뢰성 문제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신행복이론에서는 성공의 기준을 과거, 현재, 미래 전체의 기대가치 중심으로 평가하고 성공적인 삶을 누리고 있는지를 중시합니다. 단기적 업적의 실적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성취한 업적의 가치가 성공을 위해 희생된 대가의 합보다 커야 합니다. 성공의 과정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는 성공을 위해서는 결과가 아닌 과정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실패하였다 할지라도 전체의 기대가치가 크다면 성공한 것이라고 봅니다. 인생은 너무나 길고 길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 도전하는 용기가 더 무서운 것은 긴 인생을 무엇으로 채워나갈지 꿈이 너무나 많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겪고 성공과 실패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문제에 직면했을 때 가장 필요한 것이 좌절을 빨리 극복하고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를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는데 삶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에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게 합니다. 회복 탄력성을 높여서 자존감을 높이면 미래 기대가치가 상승하여 행복지수도 올라갑니다. Breaking is making. 고정관념을 깨야만 한 단계 높은 발전이 가능합니다. 창조적 파괴만이 발전적 변화를 가져오듯이 역사의 발전은 생각으로부터의 자유를 누렸을 때 나왔습니다. 실패를 성공으로, 불행을 행복으로, 단점을 장점으로, 약점을 강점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분노를 열정으로, 부정적인 것을 긍정적으로 여러분의 미래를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신행복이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